자, 방법 알려드릴게요. 폴 뒤에 서주시고요. 자, 왼손 팔꿈치 접어서 잡아주시고요. 뒤꿈치 up, 오른손 그 위로 잡아줄 거예요. 자, 오른쪽 다리부터 올라갈 건데 오른쪽 발등이랑 무릎 안쪽을 폴에 걸어줄 거고요. 음. 엉덩이는 그대로 있고 왼쪽 다리 아킬레스건이랑 무릎, 무릎과 무릎 사이에 폴을 걸어줄 거예요. 지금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엉덩이를 높게 들고 일어나, 올라와.
으아!
옳지, 더 올라와, 더. 자, 그대로.
아, 너무 아파요, 선생님.
아프죠?
빨리 해주세요.
자, 손을 한번 놔볼 건데 배 힘 딱 주고.
그 다음 뭔가요?
<laughs> 옳지. 자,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아, 선생님, 너무 아파요.
아, 아파. 정말 아프죠? 처음에는 얼굴을 앞으로 살짝 빼서 조금 웃기지만 이렇게 허수아비처럼 매달려 있으셔도 돼요.
아, 온몸에 그러면 힘을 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하다가 네, 온몸에 힘을 줘야 돼요. 살짝 매달려 있다가 어? 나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하면 그때 얼굴을 떼셔도 돼요.
음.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자, 오른발, 옳지. 왼발, 엉덩이가 세 번째예요. 무릎 더 뒤로 더 빼야 돼. 옳지. 자, 엉덩이 위로 높게. 옳지. 엉덩이 더. 자, 얼굴 앞으로 뺄게요. 자, 손 놔볼까요?
저 지금 예쁘게 나오나요?
다리는 계속 조이고.
<laughs>
<laughs> 너무 예뻐. 자, 손 옆으로. 옳지. 버텨. 나 놀 거야. 이게 올라가는 가장 기초 자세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올라가고 여기서 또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아,
여기에서 이런 포즈를 잡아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뭐 책을 읽기도 하고.
우와.
자, 배우고 싶죠?
네.
앉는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너무 잘하셔서 앉는 거.
아, 정말요?
음. 일단 바닥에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앉을 거예요. 자, 허벅지 안쪽 깊숙이 폴을 껴줄 건데 오른쪽 다리 폴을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왼쪽 다리 그 위로 우리 의자에 다리 꼬듯이 앉을 거예요. 위로 다리 꼬고 옳지. 자, 그대로 손 배 힘주고 손 한번 놔볼까요?
선생님. 아! 여기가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프죠?
선생님 여기로 참고 계셨던 거예요?
네.
대박이다, 진짜.
처음에는 아픈데요. 이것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통증은 없어져요. 통증이 없어지면 이 동작은 본인 게 된 거예요.
아, 힘들어.
올라가서 앉을 거예요.
네.
도와드릴게요.
도와주세요, 저.
네. 자, 오른발.
아까처럼 올라가면 되는 거죠?
네. 오른발. 무릎 어디? 옳지. 왼발. 엉덩이 그대로고 왼발 앞으로. 무릎. 옳지. 엉덩이 위로 쭉. 자, 폴 꽉 잡고 그대로 다리 앞으로 빼면서 다리 꼴 거예요.
응?
오른쪽 다리 앞으로.
이렇게요?
네. 왼쪽 다리 그 위로. 아니, 어, 그래 이쪽 발 할게요. <laughs> 옳지. 자, 손 놔볼까요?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파요.
한 손만 놓자.
피나는 것 같은데, 지금.
자, 피 아직 안 납니다.
<laughs> 피나는 것 같은데. 선생님, 살려주세요.
응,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둘.
옳지!
아, 내 가랑이. 아, 잘했어요, 저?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다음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